샬롬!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말씀 만들기 시간이에요. 우리 함께 11월 달달 말씀 찬양으로 암송하며 말씀 만들기 시작해보아요. 말씀 준비! 할렐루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이지요. 추수감사 주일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웃과 함께 즐거워하는 날이에요. 추수감사 주일 말씀 만들기는 감사 과일 카드 만들기입니다. 준비물을 알려줄게요. 47과 어린이 교재와 스티커, 할핀과 색연필이 필요해요. 모두 준비되었나요? 그럼 함께 외쳐보아요. 믿음으로 콩콩콩. 친구들, 47과 어린이 교재를 조심조심 뜯어주세요. 짜자잔! 다 뜯은 친구들은 먼저 색연필을 이용해서 이렇게 두 꼬마 친구가 그려진 그림을 뒷면으로 돌려 이름을 써보세요. 글씨를 아직 쓰기가 어려운 친구들은 엄마 아빠에게 도와달라고 말해봅니다.
이름을 다 적은 친구들은 이제 그림에 숫자가 쓰여져 있어요. 1번 사과 모양 이렇게 그림을 반으로 툭툭툭 한번 뜯어볼까요? 그리고 와, 아삭아삭 시원한 배 그림도 반으로 톡톡톡 뜯어주세요. 이제 그림들을 하나하나 고정시켜 볼 건데요. 이렇게 작은 할핀이 준비되어 있지요? 할핀을 이용해서 그림들을 고정시켜 볼 거예요. 1번이라고 적힌 사과 모양 그림 맨 윗부분에 보면 이렇게 톡 하고 동그라미 구멍을 뚫어주세요. 그리고 2번이라고 적힌 배 모양 그림 윗부분에 똑같이 톡 하고 이렇게 구멍을 내어봅니다. 그 다음 1번, 2번 그림을 이렇게 겹쳐서 할핀으로 이렇게 고정시켜 줄 건데요. 그 이전에 3번이라고 적혀진 윗부분에도 톡톡 하고 구멍을 뚫어줍니다. 이제 이렇게 사과 모양, 배 모양 그림을 합체시켜 볼게요. 할핀을 이용해서 구멍에다가 이렇게 쏙 하고 넣어볼까요? 그리고 뒷면으로 돌려 뾰족뾰족 있는 할핀을 이렇게 양쪽으로 벌려봅니다. 위험하니 엄마 아빠에게 도와달라고 도움을 요청해요. 반대편도 똑같이 한번 해볼까요? 먼저 사과 모양부터 구멍을 톡 하고 뚫어주고 배 그림도 한번 뚫어주세요. 그 다음 이렇게 겹쳐서 할핀을 넣은 후 마지막으로 이렇게 합체를 시켜주세요. 뒷면으로 돌려 똑같이 조심조심 할핀을 이용해서 합체 완성! 이제 그림을 한번 열어볼까요? 친구들, 준비한 스티커를 이용해서 한번 붙여보아요. 추수감사주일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예요. 다음, 이웃과 함께 나누며 기뻐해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웃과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요. 친구들, 참 잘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기억하고 감사해요. 이제 가정교회 학교책을 꺼내요. 47과를 펼쳐보세요. 휴대폰을 이용하여 QR코드를 찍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볼 수 있어요. 뒷장을 넘겨볼까요? 와! 말씀 콩콩 예술놀이터 시간이네요. QR코드와 그림을 보며 부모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주렁주렁 감사 열매 온몸놀이도 해보세요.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우리 한 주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웃들에게 사랑을 나누는 한 주로 보내기로 약속해요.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